아, 너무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야, 역시 프로페셔널답게요. 아, 무대 매너도 너무 좋고 저러니 뭐 아, 우리 대회만 나가면 다 상을 휩쓸고 나오지, 세상에나. 자, 이번에는 한국 무용에 에, 이어서요, 중국의 전통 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중국의 전통 무용은 아, 워낙 땅덩어리가 넓어서 그런지 몰라도요, 종류도 많고, 야, 또한 무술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혹시 이번에 나올 전통 무용이 소림사 무술이 아닌가요? 아닌가요? 네, 남성 무용수들은 무술을 연마해야 할 정도로 무술 동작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 중국 전통 무용이. 근데 이번에는 여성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떤 무용을 선보일지 여러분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중국 전통 무용단이 입장을 할 겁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